마포구는 어린이들의 권리를 실현하는 아동 친화도시를 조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이 기 마포구 어린이 청소년 의회의 발대식이 열렸는데요. 학교에서 책으로만 배웠던 삼권 분립과 지방자치제를 아이들이 직접 체험해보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육 일 마포구청 시청각실에서 제이 기 마포구 어린이 청소년의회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마포구 어린이 청소년의회는 어린이와 청소년이 직접 의사결정을 하고 참여의 권리를 체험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발대식은 어린이 청소년 의원, 학부모, 관계자 등 칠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위촉장 및 위원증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이후 어린이 청소년 의원들은 지방의회 역할과 기능에 대한 교육을 듣고 정례 회의를 열어 의장단을 선출하고 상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어린이 청소년 의회를 통해 지방자치제를 직접 경험하며 알아가는 뜻깊은 시간을 보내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세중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